대검, 가상자산 이용 은닉 범죄 수익 추적 범위 넓힌다. 이일 헤럴드 경제에 따르면 대검이 최근 가상자산 추적 도구 구매를 입찰에 붙였다. 사업 금액은 세금 포함 일억 이천사백만 원가량으로 대검은 지난달 십팔 일에 입찰을 시작해 이십이일 마감했다. 해당 제품은 특정 가상자산 주소와 특정 거래소 간 거래 내역의 시각화 기능이 특징이다. 도박, 불법 물품 거래, 다크웹 등에서 사용된 비트코인 비티씨 지갑 정보 수집 및 제공 기능 역시 포함됐다. 이에 따라 향후 가상자산 추적 시스템이 구축되면 다크웹과 가상자산을 통한 마약 거래 범죄 등 수사 역량도 강화될 전망이다. 아울러 스테이블 코인 역시 추적이 가능해진다. 대검은 서울동부지검 사이버범죄형사부에 이를 도입할 예정이다.